음, 많긴 합니다. 일상 소모품과 비상물자를 제외해도 동료가 급하게 찾아왔을 때 나눠줄 수 있는 정도예요. 어차피 저는 물자가 많이 필요하지 않으니 남겨뒀다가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면 물건도 제 쓰임을 다한 셈이겠죠. 등유, 양초, 가죽, 종이, 필기구를 샀습니다. 물론 독한 술 몇 병과 비상식량도요. <laughs> 표정을 보니 어떤 비상식량을 샀는지 궁금하신 모양이군요. 이것들은 장기 보관을 위해 특수 처리된 물자입니다. 단언컨대 정말 급박한 상황이 아니고서야 이걸 원하실 일은 없을 겁니다. 바람에 말린 육포는 나무 껍질처럼 질기고 건조빵은 마치 구겨진 신문지 같거든요. 우유나 야채 스프에 담근다 해도 흠뻑 젖은 신문지가 될 뿐이죠. <clears throat> 대단히 부득이한 상황에서 이런 음식을 통해 에너지를 얻으려 한 적은 있습니다. 아, 먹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효율적인 방법으로 해결했죠. 이렇게요. 불꽃 혀가 비유에 불과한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가끔은 더 부득이한 상황도 있으니까요. 예를 들면 불운한 동료들과 고립된다든지요. 제가 동료들 앞에서 방금처럼 저녁 식사를 하면 놀라지 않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선 저도 비상식량을 삼키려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도저히 넘어가지 않더군요. 그래서 그것들을 조각내어 일부는 입에 밀어넣고 일부는 등 속에 넣었습니다. 그런데 그걸 본 동료들은 제가 일부러 아껴 먹는다 생각했는지 제게 음식을 양보해 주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러고는 제 어깨를 두드리며 더 많은 육포와 건조빵을 손에 쥐어주더군요. 네, 고결하고 관대한 그들에게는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 육포와 건조빵의 맛도 똑똑히 기억하고 있고요. 보석은 장소에 따라 다른 빛을 비춥니다. 촛불 아래서는 불꽃처럼 반짝이고 달빛 아래서는 눈물처럼 그윽하죠. 아름다움에 천의 모양이 있고 보석에도 여러 단면이 있듯 우아하고 영속적인 것은 언제나 복잡합니다. 이 오래된 보석들은 제 소장품입니다. 이곡에서 구해온 것도 있죠. 언제든지 보러 오세요. 오랜 세월을 머금은 것들이라 갓 다듬은 보석만큼 빛이 선명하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조심히 다뤄주십시오. 혹시라도 손상되지 않도록 대부분 원래 자리에 끼워뒀으니까요.
샘플 열다섯 개를 전부 채집해서 금속과 도자기로 된 이중 용기에 저온 포장해두었습니다. 오늘 밤 배에 실을 수 있을 겁니다.
빠른 배편으로 꽃깃회에 보내. 청정의 특급 배송을 맡겨서 메아리아이 북쪽 수로를 돌아 동쪽으로 가면 전용 관문을 통해 유롱항에 들어갈 수 있어. 서둘러.
알겠습니다. 즉, 삼안과 이안을 결합하는 거군요. 그럼... 어! 여행자셨군요. 기척이 전혀 안 느껴졌어요. 대체 어떻게...
긴장할 것 없어. 그냥 상사라고 생각해. 마침 잘 왔어. 이쪽은 우리 쪽 사람인 채아야.
그럼 두 분 얘기 나누세요. 야란님, 지시한 대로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달의 힘이 담긴 광물과 식물 샘플, 리월의 총무부로 보내서 분석해달라고 하려고. <laughs> 역시 예리하네. 식물과 광석 샘플 사이에 오인단의 사진도 끼어있을 예정이야. 오인단의 연구소, 무기 설비, 주둔지의 분포에 관한 내용이 들어있지. 리월은 노드크라이와 거리가 있지만 그래도 대비해둬서 나쁠 건 없잖아. 목적 중 하나야. 다른 하나는 비밀의 집 주인인 네페르에게 정보를 사는 거고. 그 여자를 상대할 땐 단단히 준비해가야 해. 심리적으로든 뭐라든. 음... 북대륙 정보망이라고 들어본 적 있어? 간단히 말하면 비밀스러운 정보교환 조직이야. 조직치고는 느슨하고 강제적인 규칙도 없지. 하지만 그곳에선 각지의 정보의 밝은 인사들이 서로 대가를 지불하고 정보를 교환하고 있어. 그리고 네페르는 그 북대륙 정보망의 현 대리인이야. 그 여자가 관리하는 비밀의 집 역시 북대륙 정보망의 주요 정보 창구지. 정보만 판매하는 거면 상관없지만 북대륙 정보망은 세계 곳곳에 스파이를 배치하거나 정보를 알아낼 수 있는 협력처를 두고 있는 듯해. 동료들이 힘써준 덕분에 북대륙 정보망의 손이 리월에 닿기 전에 미리 끊어낼 수 있었어. 공개적으로 협상을 하러 온 요원도 몰래 잠입한 스파이도 정중하게 거절했지. 그들의 지도에서 리월은 몇 안 되는 미지의 구역일 거야. <laughs> 모라만 충분히 지불하면 안 팔 이유는 없어. 장사꾼 중에 묵직한 돈주머니를 마다할 사람은 없잖아. 어쨌든 나는 북대륙 정보망의 큰 손이거든. 내가 없으면 그 여자 수중에 많은 정보도 구매자를 잃게 돼. 제법인데? 사소한 단어 차이로 단서를 찾는 법을 터득했구나. 적어도 지금까지는 줄곧 개인의 신분으로 북대륙 정보망과 접촉해왔어. 리월 총무부와는 관계없이 말이야.
물론이지. 내 실력은 두둑하니까. 돈 말이야. 아주 아주 두둑했지. 그 여자를 설득하기 충분할 만큼. 그 여자에게 신세를 질 바엔 모라를 쓰는 게 나아. 그 여자 앞에선 경계를 늦추지 않는 게 좋을 거야. 결코 쉽게 마음을 열 사람이 아니니까. 아, 만약 내가 그 여자와 같이 있는 걸 보게 된다면 거래 중일 가능성이 높아. 날 신뢰한다면 귀를 닫고 아무것도 듣지도 하지도 마. 그러면 성가신 일을 피할 수 있을 거야. 얘기는 여기까지 할까? 나도 슬슬 준비를 해야 하니 그만 헤어지자. 아, 만난 김에 하는 말인데 여행자, 괜찮으면 리월에서 차라도 한잔하자. 아무리 부정한 바람이 불어와도 리월의 높은 산과 바위가 막아줄 거야.
쉿, 발소리 낮추세요. 이곳의 물고기들은 조용한 환경에 익숙해서 소리에 아주 민감합니다. 대화할 때도 최대한 목소리를 낮추시는 편이 좋아요. 전에는 유령 두 명이 옆에서 계속 이야기를 나누는 탓에 한 마리도 못 낚은 날도 있습니다. 그때부턴 매번 낚시하기 전에 주변 유령들에게 가서 다른 곳에서 이야기해달라고 부탁하고 있죠. 오늘 밤 저녁상에 꼭 생선을 올리고 싶습니다. 절대 빈손으로 돌아가지 않을 거예요.